안녕하세요. 요즘 인테리어 트렌드에 맞춘 돈을 부르는 인테리어 소품 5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지금의 집 꾸미기 트렌드에 맞춰 실용적이면서도 재물운을 끌어오는 소품들을 준비했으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첫 번째, 실내 정원. 요즘 실내 정원 트렌드 많이들 알고 계시죠? 집안에 자연을 들여와 공간을 더욱 생기 있게 만드는 방식인데요. 공기 정화 식물이나 행운을 가져다주는 식물을 활용해보세요. 특히 몬스테라나 알로카시아 같은 큰 잎 식물은 풍수적으로도 부와 번영을 상징하며 공간을 자연스럽게 꾸며주죠. 북쪽에 이런 식물을 배치하면 재물운을 더 끌어당길 수 있어요. 자연을 통해 집안의 기운을 가득 채워보세요. 두 번째, 스마트 조명. 다음은 요즘 트렌드에서 빠질 수 없는 스마트 조명입니다. 조명의 위치와 밝기만으로도 집안의 분위기를 크게 바꿀 수 있는데요. 특히 재물운을 끌어들이는 은은한 조명을 사용하면 더욱 좋습니다. 풍수 인테리어에서는 따뜻한 빛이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역할을 한다고 하는데요. 스마트 조명을 활용해 각 공간에 맞는 조도를 설정하고 시간대에 따라 자동으로 조절되도록 하면 기운을 안정시키고 부를 불러오는 환경을 만들 수 있답니다. 세 번째, 골드 트레이. 미니멀리즘이 인테리어 트렌드로 자리 잡은 요즘 골드 트레이가 큰 인기를 얻고 있어요. 너무 화려하지 않으면서도 고급스러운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소품이죠. 특히 거실 테이블이나 침실 협탁 위에 올려두면 좋은데요. 골드 컬러가 재물운을 상징하므로 작은 물건을 정리하거나 장식하는 용도로 활용하면 집안의 풍요로움을 더할 수 있어요. 심플하지만 효과적인 소품으로 돈을 끌어당기세요. 네 번째, 원목 가구. 네 번째는 원목 가구입니다. 원목은 자연의 기운을 담고 있어 집안의 건강과 안정을 가져다 주며 재물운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요즘 트렌드인 내추럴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죠. 특히 원목 테이블이나 서랍장 같은 가구를 선택하면 공간을 따뜻하고 자연스럽게 연출할 수 있어요.
원목은 특히 집의 남동쪽에 배치하면 재물운이 상승한다고 하니 위치에 신경 써보세요. 마지막으로 아트 포스터. 마지막으로 요즘 감각적인 인테리어에 빠질 수 없는 아트 포스터입니다. 예술적인 포스터나 그림은 공간의 기운을 순환시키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끌어당기는 역할을 해요. 특히 성공이나 재물을 상징하는 작품을 선택하면 좋고 유리 액자에 넣어 벽에 걸어두면 금전운을 높일 수 있습니다. 거실이나 서재에 고급스러운 포스터를 걸어 두면 한층 더 세련된 인테리어와 함께 재물운도 강화될 거예요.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돈을 부르는 인테리어 소품 5가지 어떠셨나요? 요즘 인테리어 트렌드에 맞춘 아이템들로 집안의 분위기를 바꾸면서 함께 재물운도 높여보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